자, 우리는 지금 어디로 가는 건가요?
오늘 맛있는 쇼군버거를 먹으러 갑니다.
와, 쇼군버거. 또 쇼군버거가 그, 그 치즈버거가 세계 일 등을 했다는 소리가.
응, 맞아. 어, 키 차이 봐라.
네.
이 정도가 더 좋은 것 같아. 아니.
오케이, 오케이. 네, 아무튼 저희는 맛있는 걸 먹으러 갑니다. 안녕. 자, 어, 오늘 좀 청순한데?
<laughs>
<laughs> 청량한데?
챌린지 연습하는 중입니다. 지금. 제 챌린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좀 어려운 거예요.
오, 육, 칠, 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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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실 겁니다.
<laughs> 잘 수 있나요?
잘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근데 동작이 없네요.
팬들이 계속 나 신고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오늘 진짜 이거 입었어.
어, 어, 오늘 맞네. 나도 오늘 긴 거 입었어.
진짜 형이랑 형이랑 나 맨날 나 신지 말라고.
<laughs> 좋아. 날씨 좋네. 근데 그렇게 안 덥다 오늘 맞지?
아, 아니 아직 햇빛이 없어서 그래.
안 덥다 벌써?
저 햇빛 나가봐. 그대로 그냥 돌 거야.
있긴 하다. <laughs> 더워. 아.
아우 너무 더워. 너무 너무 더워.
야, 이 벌써 얼굴 빨개졌어. 귀 엄청 빨개.
아우 더워.
어. 야, 엄청 빨개 귀가. 오늘 쇼군버거 먹는 날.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진짜 갔는데 이렇게 가는데 실망하잖아. 아니 맞아, 맛이 없잖아. 그러면 진짜 실망감 두 배야, 두 배.
맞아, 화날 것 같아.
진짜. 진짜 안 돼.
에!
잘하자 쇼군버거.
에, 뜨거워.
와 뜨거워. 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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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갑자기 날씨?
못 있겠어요.
어?
못 있겠어.
어, 어, 야, 야,
너무 더워. 여러분, 긴팔 좋지만 입고 다니지 마세요.
어.
살은 안 뗄 수 있지만 너무 더워.
아, 팬분들 싫어하신다. 와, 여기가 쇼군버거래. 쇼군버거. 이렇게 야외에도 앉아서 먹을 수 있는 데도 있고 안에도 먹을 수 있는데, 근데 야외는 못 먹을 것 같아요. 야외는 너무 더워서 못 먹을 것 같고. 여기 바로 가부키 여기 가부키초 타워 옆에 있네요.
이런 것도 파네.
와. 어때?
오, 잘 어울려.
진짜 보여.
잘 어울려. 봐봐. 오, 엄청 아기자기하다.
와, 접시 예쁘다. 맞지?
어. 아니야. 쇼군버거가 우리 거예요?
맞지? 맞지?
우리 거? 가져, 가져, 가져.
자, 가져올게요.
삼십 분 걸린다고 했는데 거의 지금 한 이십 분 걸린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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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짜잔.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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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짜잔. 와. 만지지 마세요. 만지지 마세요. 자, 육즙 좀 찍어볼게요.
그리고 여기 여기서 찍어야 돼. 이거 로고 나오게 해서 여기 찍어줘.
아, 이렇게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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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그리고 이거 누나 거도 한번 찍어. 얘는 이렇게 나와. 아보카도는 이런 식으로.
오, 뭐야?
오, 뭐야?
그리고 이거 되게 맛있는 소스 시켰어.
와, 와.
질질 흘리면서 먹어야 된다.
어때?
너무 맛있어, 진짜.
진짜 맛있어?
여기는 꼭 와봐야 돼.
진짜.
수제버거. 수제버거 진짜 좋아하는 사람은 꼭 와봐야 돼.
그거 봐야지.
빵도 맛있고, 패티가 일단 미쳤어요.
어.
근데 나는 빵이 맛있다는 게 좀 놀라워, 사실은. 어때요? 한입 let's go.
말이 안 돼. 와, 녹아 그냥. 그리고 진짜 이게 무조건 와봐야 되고요. 또 원래 가부키 아, 여기 신주쿠에 두 개? 세 개? 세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가 있는데 여기가 새로 생긴 데래요. 그래서 가게도 엄청 깨끗하고 그만큼 맛도 있고. 오이시! 우마이! 우마!
어, 머리. <laughs>
아, 예민한, 예, 예민한.
주민, 주민.
가자.
일단 나왔는데, 형.
어, 이거요? 이건가?
그리고 위에 가서 한 번 더 찍어.
오.
위에서
가자.
저 처음 와봐요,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 보이지?
오, 뭐야, 여기.
오, 뭐야?
오, 잘 나와.
우와.
이거 뭐야? 저기, 저기.
뭐라고 하다?
어?
뭐라고?
어, 이거 재밌는데.
이것처럼 되고 싶다. 나의 동료가 되라.
와, 대박이다.
와, 뭐야? 이거 뭐 할 수 있는 거야? 나의 동료가 될래? 될래 말래? 될래 말래? 될래 말래? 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될래 말래? 될래 말래?
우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어마무시한데?
어떻게 되는 거야?
頑張ってください.
두 개로 해가지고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아, 되겠나 그거?
눌러버리기.
안녕. 야, 인사, 인사 일로 와. 손 들어.